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 김영숙입니다. 서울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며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지난 석 달 전 시어머니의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일 때문입니다. 그날 저는 제 인생 삼십오 년이 송두리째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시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기초수급자로 살아오셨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렇게 사신 척 하셨습니다. 매달 정부에서 나오는 생계비로 근근히 생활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런 어머니를 위해 삼십오 년간 매달 생활비를 드렸고 병원비며 각종 경조사비까지 모두 부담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변호사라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봉투 하나를 꺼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유언장입니다.
유언장이요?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기초수급자인 시어머니가 무슨 유언장을 남기셨다는 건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혹시 빚이라도 있으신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뜯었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나 박순자는 온전한 정신으로 이 유언을 남긴다. 내가 평생 모은 재산은 총 이백억 원이다.
그 순간 장례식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이백억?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도 입을 벌린 채 굳어 있었습니다.
이 재산은 서울 강남구 논현동 빌딩 두 채, 분당 아파트 세 채, 그리고 각종 예금과 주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계속 이어졌지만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기초수급자라고 하시던 시어머니가 이백억 재산을 갖고 계셨다고요?
그리고 이 모든 재산을 며느리 김영숙에게 상속한다.
뭐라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과 시동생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뭔가 배신감 같은 게 섞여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시동생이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어머니가 이백억이나 되는 재산을 가지고 계셨다고. 그것도 형수님한테 다 준다고. 말도 안, 말도 안 돼.
저도 이해가 안 갔습니다. 왜 시어머니는 그 많은 재산을 숨기고 사셨을까요? 그리고 왜 저한테 모든 걸 물려주신다는 걸까요? 변호사가 다시 유언장을 읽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하다. 삼십오 년간 나를 진심으로 대해준 사람은 며느리뿐이었다. 아들들은 내가 가난하다고 생각하자 점점 멀어졌고 명절에도 얼굴 보기 힘들었다. 하지만 며느리는 달랐다. 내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매주 찾아와 밥을 해주고 병원에 데려가주고 명절 음식도 직접 만들어 가져왔다.
저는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혼자 사시는데 며느리로서 챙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내 아들들에게는 각각 일억 원씩만 주겠다. 나머지는 모두 며느리가 가져라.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 돈으로 하고 싶던 일을 하며 행복하게 살아라.
유언장 낭독이 끝났습니다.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됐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요. 변호사님, 어머니가 제정신이 아니셨던 거 아닙니까? 유언장 무효 소송할 겁니다. 어떻게 친자식들한테 일억씩만 주고 며느리한테 이백억을 다 줘요? 이건
남편도 멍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당신, 어머니한테 뭐라고 한 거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도 이해가 안 갔으니까요. 변호사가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고인께서 며느리분께 드리는 편지도 있습니다.
그는 제게 봉투를 건넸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내 읽기 시작했습니다.
영수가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났겠구나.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지 지금부터 너에게 고백하려고 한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사업을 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두 아들을 키우기 위해 옷 장사를 시작했다. 동대문에서 옷을 떼다가 시장에 팔았지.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밤 열한 시에 잠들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지 않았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고생하시며 두 아들을 대학까지 보내셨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일했다. 그리고 돈을 모았다. 아들들이 대학 졸업할 때쯤 나는 오천만 원을 모았다. 그 돈으로 작은 상가를 샀다. 위치가 좋았는지 상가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다. 나는 그 상가를 팔아 더 큰 건물을 샀고 그렇게 계속 굴렸다.
이백억의 시작이 그렇게 된 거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들들에게 이 사실을 숨겼다. 왜냐하면 돈이 생기자 아들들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거든. 내가 옷장사로 번 돈 오백만 원을 맏이에게 줬을 때 그 아이는 겨우 이것밖에 안 돼요? 라고 말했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돈은 사람을 변하게 만든다는 걸.
저는 편지를 읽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난한 척 하기로 했다. 기초수급자인 척 했고 반지하 월세에 살았다. 물론 그 집도 내 소유였지만 아들들은 몰랐다. 나는 그들을 시험하고 싶었다. 내가 가난해도 나를 진심으로 대해주는지 보고 싶었다.
시어머니는 삼십 년 넘게 연기를 하신 겁니다.
결과는 실망스러웠다. 맏아들은 내가 가난하다고 생각하자 명절에도 오지 않았다. 전화도 석 달에 한 번꼴로 했다. 둘째도 마찬가지였다. 생활비를 보내달라고 하면 귀찮다는 듯이 십만 원씩 보내왔다. 그것도 가끔.
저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게 항상 아들들이 잘해준다고 말씀하셨으니까요.
하지만 너는 달랐다. 영숙아. 너는 내가 가난하다고 생각했지만 한 번도 나를 무시하지 않았다. 매주 나를 찾아와 청소를 해주고 반찬을 만들어줬다. 내가 편찮으면 병원에 데려가주고 밤새 간호해줬다. 돈 한 푼 안 되는 나를 친엄마처럼 대해줬다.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시어머니의 외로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정했다. 내 재산을 너에게 주겠다고. 너는 자격이 있다. 아들들은 내 피를 나눴지만 너는 내 마음을 이해해줬다. 그게 더 중요하다.
편지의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영숙아, 이 돈으로 행복하게 살아라. 그리고 아들들을 미워하지 마라. 그들도 내 자식이니까. 하지만 너가 고생한 만큼 이제는 너가 편하게 살 자격이 있다. 사랑한다. 내 딸아.
편지를 다 읽고 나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였습니다. 시동생들은 유언장 무효 소송을 준비하고 있었고 남편마저 복잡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과연 저는 이 재산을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가족이 완전히 무너지는 걸까요?
충격의 다음 편. 상상할 수 없는 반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